아멘. 동물 중에는 귀소 본능이 아주 강한 동물들이 있습니다. 동물의 이 귀소 본능은 참 설명하기 어려운 신비한 현상입니다. 먼저 연어 이야기를 잠깐 드리려고 하는데요. 연어는 자기가 태어난 곳으로 돌아와서 알을 낳고 생을 마감합니다. 치어가 바다로 나가서 약 오 년의 시간 정도를 살다가 정말 기적같이 모천으로 돌아옵니다. 카나리아라고 이름하는 새를 여러분들 아실 터인데요. 특별히 새 중에 카나리아는 이 귀소 본능이 아주 특별하게 강한 새입니다. 카나리아뿐만이 아니라 새들 중에 그런 새들이 있는데요. 영국의 한 조류학자가 웨일즈 해안에서 섬새 한 마리를 잡아서 다리에 표시를 하는 띠를 두른 다음에 미국 매사추세츠의 보스턴으로 이 새를 옮겼습니다. 그리고 그 새를 거기에서 자유롭게 풀어주었습니다. 정확하게 십삼 일 후에 사천구백 킬로미터, 엄청난 거리지 않습니까? 사천구백 미터 떨어진 자기의 보금자리로 돌아갔습니다. 아무런 표시도 없는 바다를 홀로 건너서 자기의 보금자리로 돌아간 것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뭐 카나리아라고 하는 새나 뭐 꿀벌, 또 제비, 진돗개 아주 강한 귀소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귀소 본능은 우리 인간에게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육신의 고향은 어디이십니까? 각자 고향들이 다 다르실 터인데요. 여러분들이 최근에 그곳을 방문하실 수가 있으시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형편에 그럴 수 없으시든지 간에 우리에게는 고향은 존재하고 고향을 그리워하는 마음은 인간의 실존적인 자연스러운 본능입니다. 이번 추석 연휴에도 많은 분들이 고향을 방문하셨고 지금도 방문 중인 분들이 계신데요. 하지만 명절을 맞아서 고향을 가고 싶어도 가지 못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바로 삼팔선 너머의 북녘 땅에 고향을 두고 계시는 분들입니다. 북녘 땅에 고향을 두고 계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특별한 위로하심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고향을 본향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한번 보시면 본향으로 표현을 하고 있지요. 우리에게는 육신의 본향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사모해야 할 더 나은 본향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육신의 본향이 아련한 그리움이라면 영혼의 본향은 소망으로 사모하는 곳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을 우리가 믿음장이라고 부르는 것을 주저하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이렇게 시작하는 히브리서 십일 장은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 참으로 힘겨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하늘의 소망을 믿음으로 사모하고 바라보며 살아갔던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는 아브라함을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아브라함의 육신의 본향은 갈대아 우르였습니다. 갈대아 우르는 당시에 문명이 아주 발달된 도시였고 갈대아 우르의 가장 큰 특징은 우상의 도시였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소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는 육신의 본향 땅을 떠나서 내가 지시하고 인도하는 곳으로 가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부족 공동체를 떠나면 생명의 안전을 결코 보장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대 사회에서 부족 공동체를 떠나면 자신의 생명이 위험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아브라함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두려운 일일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갈 바를 전혀 알지 못했지만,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합니다. 자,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는데요. 이 말씀 우리가 같이 한번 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순종은 어렵습니다. 순종은 인간의 악한 본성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아기들이 처음에 말을 배울 때 엄마라는 말을 거의 맨 처음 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아이들이 하는 단어, 어, 싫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건 제가 책에서 본 내용인데요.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인간에게 불순종은 아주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런데 순종하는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붙드는 것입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보게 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의 순종을 이루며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았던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육신의 본향은 갈대아 우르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땅, 은혜의 땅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더 나은 본향을 바라보고 사모하며 살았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이 땅에서 나그네 삶을 산다라고 하는 믿음을 분명히 가지고 있었고, 그러했기 때문에 천성을 향한 순례자의 삶을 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자, 이제 오늘 우리의 본문 보시겠는데요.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 말씀 다시 같이 한번 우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네. 나그네는 스쳐 지나가는 이 땅에 소망을 두지 않습니다. 영원한 본향을 사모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 성도된 우리들, 이 땅에서 나그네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할 일입니다. 내가 이 땅에 나그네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죽음의 관문을 거쳐서 여기 계신 분, 저를 비롯해서 누구도 예외 없이 언젠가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면 죽음의 관문을 거쳐서 영원한 본향에 우리가 돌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모르지 않지만 오늘 말씀으로 다시 확인을 하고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이 말이 여러분들에게 깊이 와닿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듣는 말씀이, 오늘 함께 나누는 이 말씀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여러분의 남은 인생 가운데 반드시 기억되는 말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 하반절 다시 한번 보시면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이어지는 본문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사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아멘. 다시 한번 십사 절 읽습니다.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아멘.
아브라함과 믿음의 선진들이 찾고 사모하고 바라보았던 본향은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예비하신 그 본향, 더 나은 본향이었습니다. 그들이라고 지치고 피곤할 때가 없었겠습니까? 아닙니다. 그들도 곤고하고 힘들고 눈물을 흘렸지만 그래서 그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그들이 더 나은 본향을 사모했습니다. 사실은 오늘 말씀에도 나오지만 그들이 육신의 본향으로 돌아가기로 마음먹었다라면 얼마든지 돌아갈 기회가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 히브리서 십일 장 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러나 그들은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고 살았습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나그네의 삶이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그들은 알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돌아갈 본향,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본향을 사모하며 살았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 십육 절 보면 히브리서 기자는 그 본향을 한 성이다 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한 성은 성도들이 장차 거하게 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원한 천성을 의미합니다. 또한 예비하셨느니라는 이미 과거에 끝난 일을 나타내는 부정과거 시제로서 하나님께서 이미 영원한 천성, 영원한 천국을 예비해 두셨음을 의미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 이 의미를 기억하면서 우리 본문 히브리서 십일 장 십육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사모해야 되는 것, 하나님 예비하신 그곳, 한 성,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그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성을 우리는 사모해야 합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징소리라고 하는 제목의 소설이 하나 나왔는데요. 그 소설은 이제 댐 건설로 인해서 자기들의 고향을 송두리째 잃어버려야 했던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주인공 이름이 이제 고향을 잃어버린 주인공 이름이 칠복인데 아내도 잃어버렸고 친구들도 잃어버렸고 고향이 그리워서 몸부림치면서 그 언젠가 고향에서 들었던 그 징소리, 그 징소리를 그리워하는 내용이 바로 소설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실제로 이 소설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 곳곳에 댐 건설로 인해서 완전히 고향을 잃어버려야 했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장성댐 건설로 인해서 실제로 그 주변에 살고 있던 사천팔백 명의 주민들이 수몰이 되니까, 마을이 수몰이 되니까 이전을 했던 그런 예도 있습니다. 이처럼 여러 일로 인해서 우리의 육신의 고향은 영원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고향이 지금 그대로 존재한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죽음 앞에 선다면, 우리가 죽게 되면 우리의 고향과는, 육신의 본향과는 이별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 땅의 본향은 언젠가는 떠나야 하고 사라지지만 우리의 영혼의 본향인 하늘나라는 영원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오늘 반드시 다시 믿음으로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저 멀리 뵈는 시온성, 천성을 향해 나아가는 나그네들, 순례자들입니다. 저는 영어 단어 가운데 몇 번 말씀을 사실 드렸습니다만은 이 필그림이라고 하는 단어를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순례자라고 하는 뜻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영원한 종착지인 줄 알고 이 땅을 천년 만년 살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저도 최근에 몇 년간 제가 알고 지내던 사람들 가운데 아직 연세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갑자기 떠나가신 분들의 소식을 전해 듣고 많이 놀란 일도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그런 것 같습니다. 영원히 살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면 언제라도 모든 우리가 움켜잡고 있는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하늘 본향에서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한결같은 사랑으로 우리를 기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가 계신 것을 믿음으로 기억하십시오. 이 사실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남은 생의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학생들 혹은 청년들은 아마 모르실 수가 있, 있을 터인데요. 하숙생이라고 하는 제목의 노래가 있습니다. 이 노래가 당시에 참 아주 뭐 공전의 히트를 기록한 노래였는데, 당시에 제일의 엠비씨 십 대 가수상 시상식이 생겼었는데요. 가수 최희준 씨가 이 하숙생이라고 하는 노래로 당시에 제일의 십 대 가수생, 가수상 시상식에서 초대 가수왕으로 등극하기도 했습니다. 이 노래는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이런 사뭇 진지한 질문으로 노래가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가사를 보면 구름이 흘러가듯 떠돌다 가는 길에, 그것이 인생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여기에 장구와 미련을 두지 말자, 뭐 그런 내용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 노래가 나왔을 때 이 가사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공감을 했고 이 노래가 인기를 끌고 많은 사람들이 이 노래를 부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노래를 아무리 보고 이 노래를 아무리 많이 불러도 우리의 인생의 궁극적인 문제는 결코 해결될 수가 없습니다.
이 노래의 가사를 가만히 보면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떠돌다가는 구름 같은 허무한 존재이다라고 하는 것을 노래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세상의 노래는 우리의 인생은 허무하다, 뭐 그렇게 계속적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진 성도들에게 인생은 허무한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그 본향, 더 나은 본향이 있음을 믿음으로 믿고 그것을 사모하는 이 땅에서의 나그네의 삶을 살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말씀하는 것처럼 우리가 이 땅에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삶을 더욱 살다가 마침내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면 기쁨으로 주님 앞에 서서 사랑하는 주님을 만나게 되는 그 시간이 반드시 우리에게 올 것을 우리는 기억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결코 이 땅에서 정처 없이 떠돌다가 구름처럼 흩어질 의미 없는 인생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죽음 뒤에 펼쳐질 더 나은 본향을 바라보면서 살아야 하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목숨처럼 쥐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요. 죽음 앞에서는 그 모든 것을 놓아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강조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일부 예배 때도 나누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고린도전서 칠 장 삼십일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 같이 하라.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목숨처럼 움켜쥐고 있는 것들 언젠가 놓아야 될 날이 반드시 찾아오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이 땅에서 얼마를 살아갈지 모릅니다. 누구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분명한 것은 언젠가는 우리 모두가 영원한 본향으로 돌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때가 되면 우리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떠나가야만 하는 존재들입니다. 이 분명한 사실을 깨닫는다면 우리도 다윗처럼 이렇게 고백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아멘. 여러분, 보이는 것은 잠깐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이 영원합니다. 사실은 이게 잘 느껴지지 않으실 수 있는데 이것을 믿음으로 우리가 확증하고 살아가면 우리의 인생의 방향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신앙서적 여러분들 많이 읽으셔야 돼요. 기회가 될 때마다 책을 많이 읽으셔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최종은 하나님의 말씀 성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셔야 돼요.
지금 이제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함께 좀 읽겠는데요. 이 말씀을 우리가 암송했으면 좋겠고 암송하지 못하신다고 할지라도 괜찮습니다. 이 말씀을 믿음으로 좀 붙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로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 이어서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고 신앙생활하고 교회를 다니지만 우리가 이 진리를 깊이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우리의 삶이, 아 그래, 내가 지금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가 있고 사명이 있어서 이 땅에서 내 나에게 주신 일을 최선을 다해서 정말 열심히 성실히 정말 그렇게 감당해야 되고 또 그렇게 하고 있지만, 그러나 우리의 인생은 영원할 수가 없다. 언젠가 하나님이 부르시면 오늘 밤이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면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해야 할 터인데 정말 준비하는 인생, 예비하는 인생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기억해야 합니다. 완전히 달라지는 것이죠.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조금 전에 읽었던 고린도후서 사 장 십팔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 십팔 절 말씀만 우리 믿음으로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보이지 않는 것을 분명히 보았습니다. 믿음으로 보았습니다. 그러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할 수가 있었던 것이지요. 여러분이 잘 아는 사도 바울의 고백인데요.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꼭 좀 암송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개역개정 버전으로 해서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다시 한 번만 우리 믿음으로 암송하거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귀소 본능이 있는 동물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서두에서 연어에 관해서 잠깐 언급을 드렸는데요. 연어는 강을 거슬러 오르는 모촌회귀성 어류입니다. 연어는 자기가 태어난 모천으로 돌아오기까지 수많은 어려움을 경험합니다. 제가 이래저래 많이 찾아보았는데요. 연어가 치어로 바다로 나가서 모천으로 돌아오는 기간이 삼 년에서 오 년이다, 뭐 이렇게들 많이 이야기를 하시는데 실제로는 오 년 정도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오 년의 시간 가운데 수많은 어려움을 경험하는 것이죠. 오 년 전에 너무나 연약한 어린 연어의 모습으로 상류에, 상류에 있는 폭포에서 뛰어내렸고 바다라는 커다란 세상 속으로 거침없이 헤엄쳐 갔습니다. 그리고 북태평양 베링해 그 거친 파도를 이겨내고 마침내 죽음을 무릅쓰고 초록강 모천으로 돌아옵니다. 강물을 거슬러 힘차게 오르는 연어의 떼, 그러다가 물수리라도 만나는 날에는 힘겨운 생의 사투를 벌여야만 했습니다. 날카로운 발톱으로 달려드는 물수리뿐만이 아니라 모천으로 돌아가는 길에 수많은 장애물이 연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드디어 수많은 죽음의 위기를 넘어서 모천으로 돌아와서 새로운 생명을 남기는 사명을 다하는 연어의 모습은 마치 천성을 향해 나아가면서 이 땅에서 나그네로 수많은 고난과 힘겨운 생의 사투를 벌여야 하는 성도들의 모습과 같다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약속하신 그 본향으로 돌아가는 길에 성도라는 이름으로 수많은 시험과 환난과 어려움을 여러분들이 경험하실 것입니다. 때로는 배신을 당하기도 하고, 때로는 정말 억울한 일을 당하기도 하고, 때로는 어떤 일 때문에 너무나 실망을 해서 실망감에 휩싸여 살기도 하고, 때로는 이유를 전혀 알지 못하는 삶의 위기를 감당하며 살아야 하고, 때로는 깊은 슬픔에 빠져드는 우리네 인생. 그러나 이것이 나만 겪는 시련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보다 앞서 하나님의 품으로 간 믿음의 선조들도 이러한 일들을 겪었습니다. 아브라함도 겪었습니다. 이삭도 겪었습니다. 야곱도 겪었습니다. 요셉도 겪었습니다. 모세도 겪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가지고 있는 소망을 결코 빼앗을 수 없었고 그 소망을 꺾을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그 소망 때문에, 그 본향을 향한 소망 때문에 이 땅에서의 나그네 삶을 살지만 저들의 믿음의 눈은 하늘로 고정되어서 살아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이 소망을 다시 회복하는 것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이제 오늘 우리의 본문 십오 절 말씀, 아까도 읽으셨는데요. 다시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사실 믿음의 선진들도 지칠 때가 있었습니다. 힘들 때가 있었습니다. 그들 가운데 고향으로 돌아가서 안주하고 싶은 마음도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고향보다, 육신의 본향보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약속의 땅을 바라보고 사모했고, 더 나아가서 영원한 본향을, 하늘의 본향을 사모하며 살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우리들도 남은 생에 우리의 삶이 여전히 피곤하고 복잡하고 바쁘지만, 그러나 날마다 하늘의 본향, 그 본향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남은 생애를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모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 본향을. 믿음 지키는 것 쉽다고 이야기하는 분들 다 거짓말쟁이라고 제가 몇 번을 말씀드립니다. 믿음을 지켜나가는 것 너무나 어려운 일입니다. 정말 눈물 나는 일이고 바보가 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너무나 어려운 일입니다. 믿음으로 산다라고 하는 것, 예수 믿는 믿음 지키고 하나님의 자녀로 이 성도란 이름으로 살아가는 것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끝까지 믿음 지키기를 원합니다. 옛자리로 돌아가지 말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많이 힘들고 지쳐있는 일들이 분명히 있으실 것입니다. 영적인 귀를 열어 오늘 말씀을 믿음으로 여러분 들으셔야 합니다. 사탄의 목표는 한 가지입니다. 우리들을 넘어뜨리고 쓰러뜨리고 삼키려고 달려듭니다. 외나무 다리로 우리를 몰아서 떨어뜨리려 만들려고 하고 물속으로 빠뜨려서 우리의 숨이 차서 죽을 것 같은 그런 경험을 하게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를 할퀴고 상처투성이를 만들고 우리의 소망을 뺏으려고 합니다. 그 순간에 여러분들 절망할 수 있고, 그 순간에 여러분들 힘이 빠질 수 있고, 그 순간에 여러분들 눈물 흘리실 수 있고, 그 순간에 여러분들 힘겨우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드시 믿음으로 기억하셔야 합니다.
본향으로 가는 길, 여러분 혼자가 아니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여러분을 보호하시고 여러분을 지켜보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너무나 힘겹고 눈물 나는 바로 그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곁에서 은혜 주십니다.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넘어짐과 실패의 현장에서 더욱 아름답게 역사할 것을 믿습니다. 저는 이제 여러분들과 오늘 우리의 본문 십육 절 말씀을 다시 믿음으로 다시 한 번만 더 읽는 것으로 오늘의 말씀을 좀 맺으려고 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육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돌아갈 본향이 분명하게 있습니다. 남은 생애의 시간 더 나은 본향, 이 본향을 사모하며 믿음으로 끝까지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